저희 아버지 어머니 다 대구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영남 비하가 아니라요. 영남에서 여러분이 하는 선거는 선거가 아니에요. 예, 제가 몇 번이나 가서 대구 가서 도발적으로 표현했잖아요. 여기서 선거하는 거는 가만히 있는 거랑 다른 게 없다. 그냥 욕 안 먹기 해가지고 가서 주지스님한테 인사하고 신문사 사장한테 인사하고 이런 것만 하는 게 선거운동이라 생각하는 거 아니냐. 대선 때도 당신들이 대, 대선 후보를 그 방향을 몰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대선 진다 해가지고 저는 목숨 걸고 싸웠어요. 예, 그렇게 계속 이상한 데 인사시키길래 저는 제발 사람 만나고 지하철 가서 인사하고 정상적인 선거운동 하자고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그걸 내부 총질이라고 해가지고 이 꼴을 만든 거예요. 저는 사전투표 제도를 없애겠다고 국민의힘이 나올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아하.
아니 이미 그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빌드업 자체가 사전투표 때문에 우리가 졌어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정확하게 하잖아요.
음, 음, 음,
사전투표가 아니라 관외 사전투표가 문제라고요, 아저씨들.
음, 음,
근데 이것도 모르지. 왜냐, 영, 영남은 어쨌든 다 이기니까 관심이 없거든요.
음,
근데 수도권에 있는 사람은 관외 사전투표가 뭔 줄 알고 사, 관내 사전투표가 뭔 줄 알고 본투표가 뭔 줄 알거든요.
음.
영남은 그런 거 없어. 가면은 그냥 가가지고 어, 그냥 선거 기간에는 어르신들 만나고 다니면 돼, 이거밖에 없어요.
음.
우리 이번에 세 번째 선거 치렀을 때 상계동에서는 보면요, 그 민경욱 의원이나 황교안 대표 그렇게 찾고 싶어하는 본투표 이기고 사전투표 진 사람이 저거든요.
아, 예, 음,
그러다
아하.
아,
보니까 본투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당원들이 눈에 불을 켜고 미분류표 싸웠어요.
음,
예.
음.
사전투표 열리면서 에라이 이렇게 거지, 관외 사전 열리면서.
어, 아,
그런데 그것도 하나의 추억인데 내년에, 내년에는 다툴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laughs>
어,
지난달에 이제 치맥 축제나 이런 것 때문에 대구에 좀 다녀오고 했잖아요. 그럼 대구에서 우리 당에서 뭐 정치 오래 하신 분들인데도 서울의 분위기를 전혀 몰라요.
음, 음,
그러니까요.
저한테 계속 막 뭐라고 해요. 경상도 뭐라 하는 게 뭐냐면은 너 자꾸 왜 수도권 위기론을 얘기하느냐.
음,
어? 우리가 봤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 잘하고 있는데 왜 자꾸 네가 거기서 뭐라 해가지고 아 그 그 위기론 얘기해가지고 분위기가 그렇게 다운되게 만드냐 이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 가서 얘기하다가 가서 서울 가서 보시면 된다니까요. 지금 분위기 어떤지.
음. 음.
근데 진짜 대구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음,
음.
근데 오늘 이 결과가 나가게 되면은 대구 사람들부터 흔들려요. 어, 이 길이 아닌가 봐.
음,
어, 진짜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맨날 무슨 이거 하는데 쫓아가지고 숫자 못 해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이렇게 가다가는 보수는 영원히 집권 못하고
음,
음.
음,
대구가 오히려 소수 지역으로 전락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박근헤 대통령이 총선 지고 나니까 어? 우리가 듣던 거랑 너무 다른데?
그렇지.
이러면서 와르르 무너진 거거든요.
맞지.
음,
저는 이번에 이 승부를 걸었던 대통령께서 이제 정무적으로 큰 판단하셔야 된다. 육 개월 뒤 개표 방송 예측해보면 이렇다니까요.
음.
서초갑과 강남과 강남을 박빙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나머지 볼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진짜 위기감 느껴야 되는데 그 생각을 해요.
음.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뭐냐면은 대통령이 선거, 대선 과정 중에서 저에 대해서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은 선거를 왜 이겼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을 잘 못하세요.
음.
그러니까 선거 이겼을 때 보면 지금 논공행상 하는 걸 봐도 보면은 조직본부, 무슨 직능본부 뭐 이런 거 했던 사람들이 지금 우대를 받아가지고 공기업 사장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음. 전형적으로 우리 당 과거의 선거운동이고 논공행상이죠.
그러니까 그, 그 우리가 흔히 하는 그 저 뭐야 백만 임명장 주기 운동
네.
음.
이런 것 때문에 당선됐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백만 임명장 주기 운동이 제가 예전에 이천십 년 박근헤 선거 때도 받아봤지만은 저 그때 한 여덟 개 받았을걸요?
음.
근데 이게 왜 이러냐면요. 제가 오늘 결과 나오기 전에 용산에 이제 출마를 생각하는 한 두 명 정도가 그저께쯤 전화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
어디 나갈 거야?
음.
어, 그랬더니만은 수도권에 나가고 싶어요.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음.
그랬더니만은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음.
아니 왜 자꾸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냐고.
어.
지금 우리가 그 보는 데이터로는 서울은 잘 되고 있다.
아 진짜?
예.
뭘 본 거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원래 그 정도의 그러니까 국정원보다 위에 있는 게 용산 대통령실인데 여기가 잘못된 정보를 듣고 국가를 운영하고 있으면 난리 난 거거든요.
아, 어,
난리 난 거죠.
근데 진짜 현실감이 없어요 지금.
어.
이봉규 티비에서 말한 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이봉규 티비에서 여론조사 했나 보다 진짜.
저는 최근에 뭘 느꼈냐면요.
와.
그 우리 그 길거리 미터라고 그 어르신들 본 유튜브에 보면은
어, 어, 어. 스티커 붙이는 거.
스티커 붙이는 거.
하잖아.
아, 아,
근데 내가 가장 많이 보는 게 우리 동네니까 도봉산을 많이 봐요.
어,
도봉산에 옛날에는 이거 붙이라 그러면은 한 구 대 일이야.
아.
요즘은 어르신들 한 육 대 삼이야. <laughs> 그래서 우리가 여론조사 수치를 항상 기관 팩터를 제거하기 위해서 변동폭을 보라 그러잖아.
아, 어. 음,
변동폭이 심해 지금 보니까. <laughs> 지금 동네 가보시면요. 평소에 진짜 없으면 모르는 걸 제가 아는 사람들 물어보면은 내년에 꼭 투표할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아하. 음.
근데 거기서 제가 국민의힘에선 전혀 인지하지 않고 언급도 안 하지만은 가장 열받게 했던 게 뭐냐면 옛날에 얼마 전에 코로나 지원금 줬던 거 뺏겠다고 했을 때 그게, 그게 뭐냐면은 얼마 전에 그랬어요.
음, 음,
얼마 전에 세수가 부족하니까 코로나 지원금 줬던 거 다시 회수할 수 있다.
맞아요. 예.
아니 회수 뭐, 회수 못했지만은 그리고 거기에 단서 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뭐 이런 검사 같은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런데 이거 듣는 순간 자영업자는 다 돌아서죠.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피해 이후에 상권이 회복이 안 돼가지고 사업이 예전 궤도로 올라가지도 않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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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그런 날이 올지도 모-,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불확실성에 살고 있는데 돈을 회수하겠다?
음.
그런데 거기 갑자기 기사 터져가지고 해외 순방에 몇백억 쓴다 이래버리면은 돌아버리는 거지 진짜 보면은.
그러니까 거기다 뭐 사십억 원 애교 이러기 시작하면은 강서구 상인들은 아마 미쳐버릴 거예요, 진짜. 원장님, 제가 그냥 이렇게 정리할게요. 저는 살다가 이런 미친놈들은 처음 겪어봅니다. 그게 대한민국 시장이라니까요, 지금.